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장미화님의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 저는 새벽마다 운동을 가요. 근데 요즘은 날도 춥고 이불 밖을 나오는 게 힘들더라고요. 이불 밖은 위험해. 그래서 며칠 게으름을 피우고 늦잠을 잤더니 열 살짜리 딸이 글쎄,
엄마, 오늘 운동 안 해? 어제도 안 하고 오늘도 안 해? 왜?
아, 어, 그게
게으름 피운 거지. 그럼 나도 학원 안 갈래.
어머나! 어머나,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다시는 게으름 피우지 말아야겠다 생각했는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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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일러. 나 게으름 피웠어. 이 말을 진짜 미국식 영어로 바꾸면 어떻게 바꿀 수 있나요? 칠삼칠오 번님이 타일러가 제주 강의 왔을 때 철파엠을 알게 됐어요. 처음엔 타일러 나온다고 해서 듣기 시작했는데 이 년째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두 시간 쭉 듣고 있습니다. 전 타일러 덕분에 철가루가 됐어요. 와우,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오, 타일러가 강의를 할 때 철파엠을 언급한 적, 얘기한 적이 있나요?
있죠. 네, 형 얘기 많이 합니다. 네.
어떤 사례로?
아, 영어에 대해서 <laughs> 네.
영어 어떤 잘된 사례로?
네, 열심히 한다고. <laughs> 네.
아, 그냥 열심히 하는 사례만 들어가는 거예요?
아, 주로. 네. <laughs> 그렇습니다.
어떤 한국식 사, 한국적 사고방식에서 영어식 사고방식으로 바뀐 사례 제 포함이 되나요?
아, 그거를 아, 앞으로 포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 연구 사례 꼭 좀 넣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예.
아, 아니, 왜냐면 제가 타일러랑 공부하면서 제가 어디 가서 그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예전에 영어 공부는 조금 그냥 한국 학생으로서 접근했다면 이렇게 문장이 제가 영어식 구조로 바뀌더라.
네네. 음, 어, 네.
근데 오늘 표현은 타일러, 나 게으름 피웠어 이건데 I enjoyed my laziness.
그쵸. I enjoyed my laziness.
근데 알아는 들으셨나요?
<laughs> 너무 이상해요.
그러니까 이제 잘못된 사례로 기억하시고 I was lazy.
<laughs> 네. 어, 그렇죠. 그렇게 하셔도 좋아요. I was lazy.
아니면 그 순간을 내가 즐겼던 건 I was being lazy.
그렇죠. I was being lazy. 너무 좋아요. 그게 굉장히 좋아요.
음흠.
근데 이 사연을 좀 약간 어 그러니까 아직 한국말로 게으름을 피운다는 말이 있으니까 그렇게 쓰게 됐지만 근데 사, 사연의 상황을 잘 보시면 어, 밖에 날씨가 막 춥고 이불에서 나오기 싫고 운동을 안 갔다는 거예요.
음흠. 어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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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 왜냐면 그러니까 아마 아침에 운동을 한다는 얘기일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불 속에 있다가 안 나와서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일어 어 일찍 더 일찍 일어나야지 운동을 할 수가 있는 건데 그걸 안 하고 싶고 막 그냥 계속 그냥 침대에 머무르게 되는 거잖아요.
어. 어. 그렇죠?
I wanna sleep more.
I wanna sleep more. 주로 그러니까 미국적인 상황에서는 그런 조건들이 알려져 있으면 어, 게으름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는 않게 되고 그, 그 자, 잠자는 시간을 더 길게 잡았다 대신 약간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될 거예요.
아하. 그렇죠. 아하.
그래서 제가 준비한 표현이 그 방향입니다.
자, 그렇다면 타일러가 갖고 온 준비한 표현은요?
I slept in.
아, 얘 표현은 왜 이렇게 쉽지? 늘 짧고.
<laughs> I 네.
One more time, please.
I slept in.
자, I slept in. 와, 이게 어떤 뜻이 되는지 너무 궁금해져요.
I slept in.
I slept하고 전치사 in.
맞아요. I slept in.
일단 일단 sleep의 과거인 것 같은데 sleep 스펠링은요?
맞아요. Sleep, S L E E P, sleep은 잠을 잔다는 거고요.
우리 자다.
그리고 그게 과거형이 되면은 I slept, S L E P T, 잤다는 말이죠.
과거. 어.
이게 이제 그 영어로 동사 뒤에다가 바로 전치사가 붙거나 그런 이제 동사랑 전치사가 같이 만나게 되는 구절일 때 동사의 의미가 달라지잖아요.
어떤 뜻이 되는 거예요? 음. 어. 음.
그래서 sleep 플러스 in이라고 하면 그 잠자는 시간이 어 길어지고 근데 그 in이 안에 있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이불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또 길어지고 그리고 아, 아침에 더 길게 잔는데 침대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침대 이불 속에 있다는 거예요.
음. 그쵸. 이불 밖도 안 나왔고 운동도 안 갔으니까 누워 있는 거잖아요.
침대 안에 있고. 네. I slept in. 특별히 어 다른 일을 안 하고 늦잠 잤다라는 어감이 있어요.
그럼 타일러 반대로 I slept over 하면은 늦잠을 잤다.
맞아요. I slept over는 다른 사람 집에서 잠을 자고 왔다는 거예요.
아니. 아, <laughs>
네, you should sleep over.
음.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자고 가요 라는 얘기인 거예요. 네.
아, come on over, sleep over 이거니까.
네네. Sleep in은 늦잠을 자는 거고요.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여기까지 또 두 가지 또 배워보네요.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